네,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지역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해주실래요?
예, 이곳이 이제 많은 한인분들이 알고 계시는 ChateauElan 그 단지의 이제 아래쪽에 약간 위치한 새로운 이제 시니어 단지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가족 중 한 분이 55세 이상 되셔야 들어오실 수 있는 단지인데 들어오시면서 저도 놀랐고 뭐 이제 보신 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예, 마치 리조트 안으로 들어온 듯한 너무나도 잘 꾸며진 단지이고요.
네. 네. 있어요. 네. 뭐, 예. 예.
현재 이곳에는 뭐 정말 수많은 어메니티 이제 부대 시설들과 함께 이제 벌써 이제 개발이 시작돼 가지고 총 한 800세대 중에 한 300채는 지금 계약이 이미
예.
네.
끝난 걸로 알고 있죠. 예, 오늘 보실 집은 이제 모델 홈인데 이제 사이즈가 한 3,700 square feet 정도 되는 아주 멋진 ranch 스타일 홈이고요.
예. 네.
지하실까지 꾸며진 거로 저희가 알고 있고 가격대가 이 정도 사이즈인데 지금 45만 불 정도 선에서
네. 예.
시작이 되는 거고요.
시작하는 거로, 예, starting price가 예,
지금은 가격대가 오늘과 내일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그걸 참작해 주시고요.
네. 네.
Today's price가 45만 불부터 시작인데 보통 지하실이 꾸며지진 않은 가격이죠.
아, 그렇죠, 당연히.
근데 이제 지하실이 꾸며져 있으니까 그거는 엑스트라 아마 돈이 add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하실 없이 around 50만 불 플러스 마이너스로 전체적으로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맞죠? <laughs>
<laughs> 예,
구경시켜주세요.
네,
갑시다. 네.
들어가시죠.
오시죠. 여기 왼쪽이 오피스. 뭐 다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오피스로 쓰는 게 좋겠죠?
와. 사장님, 이런 것들은 이렇게 포인트가 많은데 옵션이죠.
옵션이죠.
예.
다 돈이지요.
많이 안 하면 그냥 다 밋밋하게 다 그렇게 해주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보통 모델하우스들이 average 10만 불 정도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요. 그걸 꼭 참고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꼭 넣는 게 좋고, 뭐 아니면은 이제 애프터 클로징 한 다음에 이제 목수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눈대면 훨씬 싸게 할 수가 있어요.
예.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예.
예.
네, 직접 하셔도 되죠. 저 정도는.
예.
그다음에
야.
Guest room.
아, 이게 guest room이에요?
네, 뭐 guest room이라고 해야겠죠. 이제 식구가 단출한 분들은 뭐 이게 엑스트라 방이니까.
저 밑에가 다 보여요.
예, 예.
view가.
뻥 뚫린 living room 거실 한번 쭉 보시죠. 완전 open concept으로 이제 벽을 다 터놓고서 뭐 dining place와 living room, kitchen, 그다음에 저쪽에 sunroom까지 뭐 다 한눈에 다 띄는.
예.
근데 요즘 집들 옛날 집 갖고 계신 분들도 이제 이런 유튜브를 보시다가 이제 카피를 좀 할 수 있는 sheetrock, 저기 지금 siding 같이 붙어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기존 자기네 집에 dining이라든가 이런 한쪽에 액센트로 넣으면 또 분위기도 새로워지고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런 걸 그냥 꼭 집을 안 사시는 분들도 보신 다음에 한 곳 조금 조금 이렇게 카피를 해서 본인 사는 집에 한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진짜 이쁘다.
<laughs>
<laughs> 저 backsplash라든가 지금 이제 한국 분들 부엌 renovate 많이 하잖아요. Remodel.
예.
근데 이제 backsplash를 뭐로 해야 될까 막 이런 걱정하고 생각 이런 거를 봤다가 이게 마음에 들면 똑같은 거 사다가 하면 돼요. 하얀 캐비넷.
예, 예. 예.
식기세척기.
예, 저는 그래도 그냥 flat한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
그러세요? 전 나름대로 이것도 괜찮다고 생각되어지네요.
이제 한국 분들은 여기 지저분한 거 안 보여서 이걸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예.
예. 약간 바 스타일로 이렇게
여기 공간도 그러면 breakfast area 정도 되겠다, 그죠?
이게 사실은 breakfast area인데 이제 지금 현재로는 뭐 여기서 아침 먹고 쉬는 공간이라 그러는데 저라면은 dining breakfast를 넣겠죠.
아, 네. 보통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laughs> dining table도 두 개 놓긴 그러시니까 여기를 이제 이렇게 가족분들이 앉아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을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맞다. That makes sense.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 차 마시는 데가 저쪽이 dining으로 해놨네요.
예. 예, 예.
아,
이 카메라에 뭐 영상이 담겨서 보이시겠지만 지금 이 펑 뚫린 시원한 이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멀리 이제 내려다보인 저 산세 경치 이런 게 참 와서 보시면은 또 굉장히 다르지 않을까.
저도 너무 좋아서 이곳에 다시 와서 찍는 겁니다.
예, 예. <laughs>
환하다, 환해.
저 산 등성 보이는 게 너무 좋아요.
예.
보시죠.
Covered deck에
와,
바깥쪽까지, 예, 바깥쪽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포치가 있네. 네.
절반을 이렇게 covered porch로 만들어 놓으셨고, 예.
아담하고 좋네요.
연장해서 옆으로는 야외에서 이제 즐기실 수 있도록 해놓으셨고, 데크가 굉장히 길어요. 예.
이제 안방.
아, 이쪽이 안방이에요?
안방인가요? 예.
역시. 와.
Owner's suite 안방룸이 되겠습니다. 아주 적당한 사이즈의 예, tray ceiling으로 해서 천장을 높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이쪽으로가 예, master bedroom.
예.
오. 욕조 없어, 또.
지금 요즘은 욕조 없이 이렇게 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들어요.
예. 너무 크다, 근데.
그죠? 근데 이제 이런 케이스는 이제 지금 여기 턱이 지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나이 드시고 이제 휠체어 타시는 분들은 이걸 깎으면 바로 들어갈 수가 있죠.
아무래도.
턱 없이.
넓고 굉장히 좋죠.
예. 그러네요.
그래서 수도꼭지도 다 밑에 있네요.
왜냐면 이제 그거는 꼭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필요에 의해서 하지만은 이제 좋은 아이디어죠.
네. 옷장도 커요. 예, 뭐.
Walk-in closet.
예.
인테리어도 참 멋있게 꾸며놓으셨고,
아, 여기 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예, 이렇게 안쪽으로 guest room이 하나 더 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세탁실.
이쪽에서는 이제 garage에서 들어오시면서 mudroom 준비되어 있고, mudroom도 굉장히 크죠.
예. 예.
그리고 이제 mudroom 반대편으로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도록 water line하고 이렇게 vent 다 준비되어 있고요. 제일 코너에 위치한 이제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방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창문이 굉장히 넓게 장착이 돼 있어서 굉장히 밝은 룸이에요. 나오시면서 왼편으로 이제 full size bedroom 있고요.
Ranch home인데도 지하실이 굉장히 넓은 편이네요.
Ranch home에 지하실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잘 없어요.
네, 잘 없는.
참 좋긴 좋은데, 근데 이 케이스는 이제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본인들 용도로 디자인 센터로 쓰고 해서.
예. 일단 지하실이 있다는 것만.
네.
네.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큰 살림들을 이제 downsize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사실 짐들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단층에 지하실이 있으면 일단은 정리하기는 좋죠. 뭐 꼭 꾸미는 것보다도.
이 유닛은 지금 이제 지하실 포함한 사이즈가 3,700 정도 저희가 되는 거로 예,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밖으로도 잠깐 나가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데크 아래쪽으로 바깥에 또 아웃도어 테이블과 fireplace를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잘 보셨습니다.
아, 좋다.
데크 밑으로 아웃도어 테이블, 그 다음에 조금 더 나가시면 바비큐 그릴과 fireplace가 물론 옵션이시겠지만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디 봐야겠다. 뭐가 있는 거야?
가스통
없으면.
가스통.
들어갑니다.
아, 예. 네.
사실 뭐 55세 시니어 단지다 그러면 아유 뭐 이제 어르신들만 사시고 별로 안 좋은 데가 아닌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은 오히려 더 집도 잘 지어져 있고요.
음.
옵션도 많고 지금 보셨지만 위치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단층도 찾기 힘든데 여기는 다 단층이네요.
그래요?
네.
네.
이제 위치가 스와니 H마트에서 뭐 한 15분 정도 거리에 예, 떨어져
예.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있고요. 이제 이곳의 장점은 이제 이 인근으로 아주 한 5분 거리 내에 종합병원들 그리고 많은 의료시설들이 벌써 들어와 있어서 예, 굉장히 이제 병원들 방문하시고 닥터 오피스 가시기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병원 많죠.
이 주변으로 보면 대형 마켓, 크로거나 뭐 퍼블릭스 이런 쇼핑몰들이 이미 다 settle down돼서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굉장히 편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우리 샘 오 형님이나 우리 에스더 사장님께 연락 주시면은 또 자세한 information 받을 수 있으니까요. 우리 샘 형님이랑 우리 에스더 사장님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